안녕하십니까, 달밤입니다. 음, 오늘은 제가
안개지역입니다.
경매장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어, 제가 골동품 사냥꾼이라는 이름을 쓰고 나서 구독자분께서 의구심들이 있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골동품 사냥꾼 얘기를 제가 해드릴게요. 골동품은 사실은 사냥을 하지 않으면 나한테 오질 않아요. 왜냐하면은 뭐 돈 주고 산다 하면은 얼마든지 살 수가 있어요.
덕평 아이씨를 지나고 있습니다.
뭐 백만 원짜리 백만 원 주고 사고 이백짜리 이백 주고 사면야 뭐 그건 사냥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죠, 그죠? 어, 사냥이라는 것은 글자 그대로 뭐 꽁 사냥하듯 뭐 혹은 뭐 새를 사냥하든 뭐 뭐를 사냥하든 간에 그냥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도 모르고 다니면서 동물 사냥하듯이 이렇게 사냥하는 거, 그런 것을 좀 빗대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약 일 킬로미터 앞 평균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골동품이라는 게 옛날만큼 그렇게 그 사실 많지는 않아요.
좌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골동품의 개념이 그 뭐 사전적인 의미와 우리가 그냥 평소에 우리가 이렇게 우리끼리 그냥 이렇게 그 말하는 그 골동품의 차이는 약간은 있어요. 근데 사람마다 골동품에 대해서 느끼는 게 다 틀리고, 어떤 분들은 고미술에 관련돼 가지고서만 골동품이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꼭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우리가 얘기하는 빈티지 혹은 앤틱 뭐 이런 것들, 어, 예, 전부 다 저는 뭐 일단 골동품의 한 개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잠시 후 평균 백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뭐 유럽이든 미국이든 일본이든 중국이든 간에 음, 세월이 좀 오래되고 사람의 손때가 묻고, 또 제가 항상 그 제 유튜브에 말한 이야기거리가 담겨 있는 그러한 물건들, 이런 거를 저는 그냥 통칭 그냥 음, 골동품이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이런 것들은 뭐 어디나 있는 건 아니에요. 대한민국의 경매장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그냥 어림짐작해도 삼사백 개는 뭐 넘을 것 같은데, 그 경매장을 다니다 그래가지고서 그 골동품이 그러면 찾아지느냐, 뭐 사냥을 할 수 있느냐는 사실은 아니에요. 가게라든지 혹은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는 장안평 혹은 인사동 이런 데 외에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제 많이 다니는 경매장, 근래는 제가 올여름에는 하도 더워서 제가 경매장을 얼마 안 다녔는데, 경매장 얘기를 제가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경매장에서 골동품을 갖다가 구입하는, 즉 사냥을 하는 그러한 그 얘기를 제가 좀 해드릴게요. 대한민국 경매장은 뭐 요새 이제 크게 나누면은 유튜브 경매하고 일반 경매로 나누겠죠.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어, 유튜브. 요새는 유튜브 경매가 상당히 활성화가 돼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유튜브는 뭐 제가 다음에 유튜브에 대해서 또 한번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대한민국 유튜브 경매가 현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어, 올려드릴게요. 그거는 뭐 유튜브 경매가 장단점이 또 있거든요. 뭐 그런 것들은 제가 한번 올려드리고, 오늘은 그냥 일반 우리가 얘기하는 그냥 오프라인 경매, 어, 대한민국에 뭐 여러 군데 있는 그 경매장, 어, 그냥 가서 직접 가서 앉아가지고 손을 들어가면서 물건을 구입할 수 있는 그런 경매장, 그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유튜브 경매가 아닌 그 일반 경매장도 또한 또 몇 부류로 또 나뉘어요. 어, 뭐 이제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티비에도 많이 나오고 했던 뭐 유재석인가요? 뭐, 뭐, 뭐 유재석도 가고 뭐, 뭐 하하도 가고 했던 그 도깨비 경매장. 이러한 도깨비 경매장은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렇게 시작을 하진 않았는데, 도깨비 경매장은 제가 뭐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뭐 한번 가보고는 싶은데 글쎄요. 어, 언제 기회가 되면 제가 가서 한번 찍어, 그 사장님한테 얘기해서 한번 찍어 올 기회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그 도깨비 경매장 같은 그 생활용품 내지는 덤핑, 우리가 얘기하는 덤핑이죠, 덤핑. 덤핑 물건들을 이렇게, 음, 판매, 즉 판매라고 봐야 되겠죠. 어, 판매하는 거와 또 도깨비 경매장에서는 한 군데에서는 또 이 가정집에서 나오는 물건이라든지 가이다시, 우리 일명적으로 가이다시를 수집해가지고 나오는 그런 물건을 파는 두 군데로 이렇게 나뉜다 그러더라고요.
여기는 용인시입니다.
근데 뭐 어쨌든 간에 그 두 가지, 그래서 어 지금 그 도깨비 경매장 같은 경우에는 체인점을 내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어, 그 사장님이 대단한 분이죠. 어, 그래서 뭐 지방에다가 뭐 몇 군데 내서 한다 그러는데 정확하게 어디 어디 어딘지는 저는 몰라요. 제가 아는데 몇 군데 있긴 있는데, 그래서 체인점을 해가지고서 음, 출품하는 사람만 출품하게 한다는 그런 얘기도 제가 들었는데, 거기서는 이제 주로 생활용품, 비교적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생활용품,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한번 찍었던 그 더 부자 경매장이라고 그러한 류의 경매장입니다. 그러한 류를 하는 그런 경매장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음, 공구 경매장이 또 있어요. 그래서 거기는 공구만 나와요, 공구. 그거는 이제 중고 공구도 새 공구든 간에 공구만 나오는 그런 경매장도 있습니다. 그 대표적으로 지금 이제 광덕 경매장이 공구 경매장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이제 미술품 경매장이 있어요. 어, 미술, 미술품 경매장은 주로 이제 그림이라든지 도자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어, 어, 근데 그것도 이제 뭐, 어, 거기서, 거기에 이제 오시는 분들은 이제 하늘의 별 따기이긴 하지만, 어, 유명한 작가들, 진품을 이제 사기 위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죠. 뭐 지금은 그렇게 쉽진 않아요. 그게 워낙 그 그림은 뭐 알다가도 모르게 그림이기 때문에 가품도 많고 비슷한 그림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저는 그림 사시는 분들한테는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느낌이 좋고 그림을 잘 그리고 내, 내가 마음에 들면 그냥 구입하세요. 그림을 너무 큰 거는 또 그러니까, 어, 뭐 걸어놔가지고서 이쁜 그림들, 뭐 요새 그림 저렴하니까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뭐 사인이 뭐 이렇게 해서, 뭐 사인은 사실 저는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뭐 그러한 물건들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민속품 경매장이 있습니다. 민속품 경매장은 이제 제가 주로 이제 금요일마다 가는 이 양평 경매장, 거기가 이제 민속품 경매장인데, 사실 엄격하게 얘기하면 지금은 이제 민속품 경매장 자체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지방에는 아직도 있어요. 민속품만 그 주로 하는 경매장이 있어요. 저희 제 유튜브에 에, 올려놓은 데들이 있어요. 어, 거기는 주로 민속품만 합니다. 민속품이라고 얘기하면은 뭐냐면 이제 옛날에 뭐 오래, 오래전에 이제 가정에서 쓰던 물건들, 음, 그런 걸 이제 민속품이라 그러는데, 뭐 많죠. 민속품 종류들이 그런 걸 하는 데가 있고, 어, 골동품 경매장은 엄격하게 얘기하면 지금은 없어요. 골동품만 판매해서 되질 않기 때문에, 물론 저거 올려놓은 라인 옥션이라고 이런 데는 뭐 골동품 경매 하겠죠. 뭐 우리가 여러분들이 잘 아는 에이 옥션이라든지 서울 옥션이나 그런 거, 그런 데서 이제 기획전으로 조선시대 물건들이라든지 뭐 그런 거 하는 거는 다 이제 골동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쭉 제가 나열을 해다, 해드렸는데, 근데 이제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 대형 옥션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메이저급 옥션에서는 사실 사냥이라는 개념은 좀 없어요. 사냥할 수도 없고, 왜냐면은 거기는 시작가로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런 시작가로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쉽게 거기서는 이제 사냥이라는 그런 개념을 좀 주기는 어렵고, 진짜 내가 재력이 있어 가지고서 물건을 갖다가 좋은 물건 오랫동안 보관하고 이러면은 에이 옥션, 뭐, 뭐 서울 옥션 뭐 이런 데들 있죠. 이런 데서 뭐 구입하시면 됩니다. 어? 그런 데서 구입하시면 이제 확실하죠. 일단은 판, 그 옥션에서도 어, 보증도 해주고 하니까요. 음, 그러니까 가짜 구입할 확률도 적어지고, 어, 가짜로 혹시라도 구입을 했다 손치면 그쪽에서 다 책임을 지기 때문에, 예, 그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그러면 사냥은 어디서 하냐? 옛날에는 이 경매장이 초창기 때 한 십오 년, 이십 년 전, 뭐 한 이십오 년 전만 하더라도 이 민속품 경매장이 수집하는 사람들이 와서 물건을 많이 팔았어요. 물론 그전에는 이제 다이렉트로 뭐 청계천을 나간다든지 혹은 장안평 가서, 지금도 그런 분들이 계시지만 물건을 구입한 물건을 직접 그런 데 가서 판매하신 분도 계셨지만, 실제로 그분들이 가격을 갖다가 제대로 평가를 해주지 않고 어느 날부터 경매장이 활성화되기 시작하면서 경매장은 사는 사람만 많아지면은 직접 갖다 물건을 주는 것보다 가격을 높게 책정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렇게 그러한 물건들이 경매장으로 나오기 시작했죠. 어, 그래서 안 팔리는 물건도 잘 팔리고, 그게 이제 뭐 한 십 년, 십오 년 전, 뭐 한 이십 년 전 얘기예요. 뭐 지금은 이제 그것도 좀 많이 없어졌지만 생활사로, 생활사의 변천으로 인해 가지고, 음, 민속품이라는 그러한 개념들이 이제 많이 이제 퇴색이 됐어요. 음, 옛날에는 내가 좋아가지고 사서 모으기도 하고 그랬지만, 어쨌든 간에, 어, 지금은 그러면 민속품 경매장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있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 있던 그 민속품 경매장도 없어지곤 해요. 어, 전라도 지역에 있었던 민속품 경매장은 지금 안 하는 경매장도 많아요. 왜냐면은, 어, 물건을 출품을 하는 분들이 없어졌어요. 민속품 자체가 없기 때문에. 즉 고미술 자체도 없어지고요. 일반 분들이 갖고 있는 고미술은 또 그런데 팔지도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물건 자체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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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져요. 어, 없어지는 거를 떠, 뭐, 떠나가지고서 가격조차도 요새는 그렇게 뭐 그 물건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가격도 그렇게 많이 안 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경매장이 없어집니다. 제가, 음, 이 경매장에서만큼 이렇게 지금 그 과거처럼 경매장에 다녀가지고서 물건을 갖다가 좋은 물건을, 즉, 어, 골동품을 사냥할 수 있느냐, 그거는 이제 좀 거의 불가능해졌어요. 음, 가게, 가게 같은 데도 가야 되고, 가게 그 사장님하고 좀 친해지면은 아무래도 좀 싸게 좀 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경우. 그 다음에 골동, 일반 그 민속품 경매장 내지는 일반 경매장에서도 그런 게 가끔 나오지만, 그거는 사실은 어떻게 하늘, 하늘의 별 따기예요. 어, 그래서 그 사냥이라는 그 자체가 그렇게 쉬운 건 사실 아닙니다. 어, 제가 앞으로, 어, 이 골동품이라고 얘기하는, 즉 우리가 얘기하는, 어, 어, 소장의 가치라든지 이런 물건들은 제가 구입을 하게 되면은 제가 대신 제가 좀 이렇게 대리만족을 좀 시켜 드릴게요. 어, 제가 지금 요번에도 계속해서 샀는데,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한테 물건을 다 넘기기 때문에 오래 갖고 있질 않아요. 아무리 좋아도.
음, 제가 갖고 있으면 뭐, 뭐 별로 그렇게 큰 의미, 뭐 돈으로 뭐, 뭐 십 년, 이십 년 갖고 있어서 돈을 만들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이기 때문에, 음, 여러분들이 연락이 와요. 연락이 오면 제가 그냥 그냥 그때 그때 다 그냥 넘겨버려요, 저는요. 음, 그래서 좀 많이 갖고 있질 않아요. 그래서 요번에도 제가 그래서 지금 몇 개 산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아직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제가 연휴 기간 동안, 어, 영상을 찍어 가지고 제가 리뷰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지금 금방 오늘 그 주제가 경매장에 대한 얘기인데, 음, 경매장이라는 게 옛날 같지 않기 때문에 경매장에서 물건을, 음, 구입하는 건 쉽지 않다. 그 대신 만약에 그런데 관심이 있다 신다면은 제가 올린 유튜브를 아주 많이 보세요. 보시고, 음, 제가 대리 구매도 해드리고 하니까, 어, 또 요새 저한테 이제 판매해달라고 의뢰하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 어, 모아놓은 물건도 판매해달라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어, 제가 앞으로, 음, 좀 더 적극적으로 좀 올리겠습니다. 제가. 어, 그러니까, 어, 유심히 봐주시고 관심이 있는 분들은, 뭐 관심 없는 분들이야 뭐 관계없지만, 어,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양지 아이.